아니 여러분, 이게 무슨 일입니까? 아, 너무 귀엽지 않나요? 어제 만난 토끼예요. 이곳 노적봉 둘레길을 걷다가 이 아이를 만났지 뭐예요. 얘 산토끼인 거죠?
안녕.
이 토끼도 혹시 지난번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그 거위처럼 안산시에서 관리하는 토끼인지는 잘 모르겠어요. 지인들에게 듣기로는 몇 마리 더 있다고 들었거든요. 몇 년 전에 황토색 토끼를 본 적도 있고 말입니다. 어쨌든 산에서 산토끼를 만나니까 너무너무 반갑네요.
어, 모기다.
가까이 가면 잽싸게 도망갈 줄 알았는데요. 좀 경계하더니 그냥 가만히 앉아있는 모습이 좀 의외였어요. 이곳에서 사람 구경을 좀 해서 그런가? 친근하니? 내가 친근해? <laughs> 저 코 벌름벌름 거리는 거 좀 보세요. 위아래로. <laughs> 제 냄새를 맡고 있는 모양입니다. 땀 냄새가 좀 날 텐데. <laughs>
오, 어머나 세상에. 오, 깜짝이야. 놀랬어? 야, 나도 놀랬다. <laughs> 미안해. 가는 거야? 어디 가? 안녕. 귀찮게 해서 미안해. 빠이빠이.
제가 만져보고 싶어서 손을 뻗었더니 그제서야 조금 멀어지고 그대로 또 있어줍니다. 근데 얘 엄청 민첩하죠? 이 아이 이름은 봉봉이로 할게요. 노적봉에서 2번 만났으니까 봉봉이. <laughs> 제가 동물 영상이 사실은 2개 더 있거든요. 큰일 났네요. 이러다가 장미책방이 동물농장이 되진 않을까 말입니다. 조만간 또 좋은 책 들고 여러분께 찾아뵐게요. 오늘도 좋은 날 보내세요.